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포켓몬 카드 게임 카드 박스 세트 잠만보 GX 썬앤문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배틀에 필요한 트레이너 카드와 에너지 카드까지 보아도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요. 잠만보 GX 카드가 들어있는데 한 장인지 두 장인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
그리고
들어있고 트레이너 카드 중 다시 포함되어 있고요. 기본 에너지 카드가 9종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고, 카드 대용량 수납 기능, 뭐 아마 여기 박스가 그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썬앤문 확장팩 8팩 포함되어 있어서요.
8팩 헐 대박!
가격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 10,000원 정도 판매하더라고요. 자, 한번 어떤 제품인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쪽에 설명이 들어있구나. 자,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너 미리 보지 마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카드도 들어가 있고, 카드 750장 수납 기능. 오, 이렇게 기능 좋다. 근데 아마 박스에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, 카드 리스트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저로 좀 가세요, 뒤로.
헐 대박.
자, 그 다음에 잠만보. 요게 그 카드 보관함인 것 같은데요.
헐 대박.
자, 열어보시게 되면, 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 안에다가 이제 카드를 수납하실 수 있다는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아, 나이스.
뭐 별건 없습니다.
한번 뭐
요 안에 보시면 이제 칸막이 잠만보 이렇게 모습으로 돼 있어가지고 칸막이가 두 개 하고, 요거 무슨 잠만보 볼인가?
뭐지?
<laughs> 이 잠만보 볼이 이거 뭐야?
몰라.
자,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뭐 이렇게 나눠 가지고 뭐 홀로그램 카드, 일반 카드, 에너지 카드 등 하실 수 있고, 좀 왔다 갔다 하는 카드들 이렇게 정리를 해봤더니 한 750장 정도까지 들어간다고 하는데요.
먼저 이거부터
이런 식으로 카드 정리하는 것도 괜찮겠네요. 뭐 이렇게 뭐 일반 카드, 뭐 홀로그램 카드, 기흥 이온 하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 요건 뭐 꼭 굳이 요거 사시는 것보다 뭐 비슷한 박스 구하셔서 잘 정리해 보시고, 여기 보시면 선 컬렉션, 문 컬렉션 해가지고 4팩씩 8팩이 들어가 있고요.
두 개씩 이거 내가
자, 이렇게 또 카드가 들어가 있는데, 자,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
건승이
자, 카드 구성부터 보도록 하겠고요. 그 랜덤 팩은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 잠만보 GX HP 190점짜리고요. 쓰러지기 드르렁 코골기 80에 180대 있는데 진심을 다하는 GX 210점. 제 얘기는 이렇게 카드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건 저희가 잡은 포켓몬 저기 고에 나온 잠만보인데요. 요거랑은 이제 뭐 다른 애 할기 헤비 bomber이고, 이쪽은 쓰러지기, 드르렁 코골기. 야야, 저로 가봐. 자, 그렇게 들어가 있는데, 어? 누르면 되는 거야? 삼촌 몰랐었어. <laughs> 자, 이렇게 든, 자, 잠만보 카드가 한 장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가끔 그 starter pack 하시게 되면 두 장씩 들어있는데 하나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
대표야.
자, 아이템 봅시다.
예?
박사의 편지, 배틀 서처, 슈퍼 포켓몬 회수, 그 다음에 피피맥스, 투혼의 사빠, 중복, N 서포트, 그 다음에 풍란, 플라드리, 그 다음에 플라타느 박사님, 뭐 박사님한테 보낼 때 이 사람한테 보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? 자, 거대 식물의 숲, 그 다음에 넘실거리는 큰 바다, 장렬하는 돼지, 기본 에너지 같은 넘어갑시다. 자, 빨간색, 이렇게 주황색, 분홍색, 그 다음에 자, 회색 같은 거, 뭐 에너지가 다야.
야,
<laughs> 자, 기본 에너지, 기본 에너지. 자, 눈 나가오는 기본 에너지, <laughs> 노란색 기본 에너지.
초타입, 전기, 물타입, 불.
자, 연서가 잘 알아. 자, 이거 뭐 기본 에너지 거의 그걸로 그냥 풀 차 있는 그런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.
나도.
자, 우선은 문 컬렉션부터 랜덤 나온 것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
또 숨길 거. 잠깐만. 어? 아니.
자, 치갈기 하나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모단 단계 나왔고, 스컬단의 조무래기 서포트 전도 저쪽 가서 앉아 있어요.
확실히 안 나와.
기본 샤프니아 60점짜리, 블루 홀로그램 같은 건 안 나오고 안 드리구나.
에이, 여기선 그래도 안 와.
코코쿠리, 그 다음에 기어 이어스 160점짜리인데 약간 홀로그램으로 들어있고, 로케노 남석 떨구기, 자, 이런 거 하나 있고요. 전지충이 캐릭터, 그 다음에 질퍽이, 알로아 질퍽이 저희 한 두세 마리 잡았는데 포켓몬고에서 뿌사이저 얘도 꽤 많이 나오죠. 자, 그 다음에 토게데마루, 그 다음에 에너지에서 아이템, 비나방, 그 다음에 90점짜리 발챙이, 얘도 좀 많이 나오는 캐릭터죠.
확실히 여기서 안 나와. <coughs> 물.
그 다음에 짜랑랑, 그 다음에 오기지개, 코스모움 캐릭터, 홀로그램 하나밖에 없네.
저기서 그냥 내가 해온 거야.
네스트볼하고, 그 다음에 슬리프, 얘도 뭐 종종 나오는 포켓몬고 나오는 거고요. 깨비참도 나오는 캐릭터. 야, 이제 단비스도 조금씩 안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선 컬렉션. 자, 4팩이라서 많진 않죠.
아, 여기서도 없다.
자, 파르셸, 이런 캐릭터, 파르셀, 그 다음에 마크탕, 자, 그 다음에 코터스. 자, 우리 연서는 반짝이는 것만 기다리고 있는데, 쿠쿠이 박사님, 골벳 많이 나오는 캐릭터 아주 성질이 좀 지나갔죠. 약어리 캐릭터, 그 다음에 얼룩이, 그 다음에 코스모그, 그 다음에 타이마볼, 깨비 물거미 많기도 하다. 파라스 많이 나오는 캐릭터 중에 또 하나고요. 셀러, 그 다음에 시마사리, 그 다음에 버터풀. 이것도 우리가 이거 못 잡았지, 큰 거.
어.
이거 조만간 잡아야지. 첫 번째 페이지 아직 얘하고 리자몽 두 개만 사면 되지.
응.
자, 빨리 채우자.
리자몽 한 개겠지?
자, 버터풀 채워놔야겠어. 자, 코스모음 막 나왔던 거고요. 캐터피 자주 나오는 캐릭터. EV 요즘 아주 요거 진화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랜덤하게 진화하는 거죠, 이게.
어.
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뭐 에너지 진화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파라섹트하고 크래시 해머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악비아르 해가지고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는 카드 해가지고요. 이번 제품에는 뭐 이렇게 별로 나온 건 없는 것 같고, 기가 이어스, 그 다음에 악비아르 나왔고, 홀로그램 나왔고요. GX 카드는 잠만보 GX 하나 정도만 나왔습니다.
그리고 또 얘 나왔어요.
뭘 얘가 나와. <laughs> 나를 갖고 있는 거 아니야, 너마. 자, 하여튼 뭐 좀 반짝이는 GX 카드가 좀 많이 나올 줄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었는데, 뭐 랜덤 팩이기도 하고, 뭐 나이 나오시는 분은 많이 나오고 안 나오기도 하는데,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하여튼 뭐 박스 뭐 이런 식으로 보관할 수 있다는데, 뭐 이거야 뭐 응용하시면 뭐 다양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, 자, 그렇게 해서 한 10,000원 정도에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셔서 재밌게 갖고 노시고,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포켓몬 잡으러 가자 이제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